안녕하세요. 책 읽는 쭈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나를 힘들게 한 건 언제나 나였다 입니다. 지은이는 데일 카네기, 펴낸 곳은 예문 출판사입니다. 저자는 미국 미주리주 메르빌의 농장에서 태어났다. 워런스버그 주립사범대학에 진학했으나 가난한 탓에 기숙사비를 댈 돈이 없어 매일 6마일을 등하교했으며 풋볼팀에 들어가고 싶었으나 체격이 작아 포기했다. 한때 스스로 목숨을 끊을 생각마저 했을 정도로 열등감과 패배의식으로 괴로워했다. 1936년에 출간된 어떻게 친구를 얻고 사람을 움직일 것인가는 인간관계에 관한 고전이 되었으며 지금까지 전 세계적으로 6천만 부 이상 판매된 것으로 알려져 있다. 데일 카네기는 1955년 세상을 떴으나 자기계발과 세일즈, 연설, 화술, 인간관계를 가르치는 카네기 훈련 프로그램은 전 세계 80여 개국에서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다. 지금부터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톱밥에 톱질하지 마라. 나는 필라델피아 불러틴의 편집장이었던 고 프레드 풀러 셰드 같은 사람을 항상 존경해왔다. 그는 오래된 진리를 새롭고도 생생하게 표현하는 재능을 가진 사람이었다. 대학 졸업반을 학생으로 대상으로 진행한 어느 강연에서 셰드는 이렇게 물었다. 톱으로 나무를 잘라본 사람 있나요? 손 한번 들어보세요. 대부분의 학생이 손을 들었다. 그가 또 물었다. 그럼 톱으로 톱밥을 잘라본 사람 있나요? 이번엔 아무도 손을 들지 않았다. 당연합니다. 톱으로 톱밥을 자를 수 없는 일이죠. 이어 그는 큰 소리로 말했다. 톱으로 이미 나무를 잘랐기에 톱밥이 있는 것이니까요. 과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지나간 일, 벌써 저지른 일을 가지고 걱정하기 시작하면 그건 톱밥에 톱질을 하고 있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내일 일은 걱정하지 말 것. 오래전 무일푼의 철학자가 가난한 자들이 사는 어느 황량한 고장을 배회하고 있었다. 어느 날 철학자가 언덕 위에 오르자 사람들이 그를 둘러쌌고 그는 누구나 한 번쯤 들어보았을 역사에 가장 널리 회자될 구절을 그들에게 들려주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생각하지 마라. 내일 일은 내일 생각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마태복음 6장 34절. 그렇다. 그 철학자는 바로 예수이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수의 내일 일을 생각하지 마라라는 말을 제대로 받아들이지 않는다. 사람들은 예수의 이 말씀을 신비주의적, 신앙적 교훈에 불과하다고 생각하면서 내일을 생각해야 해. 가족들을 위해 보험을 들어야 하고 노후를 위해 돈을 모아야지. 계획을 세우고 미래에 대비해야 해. 라고 말하곤 한다. 사람들의 말이 전혀 다른 것은 아니다. 물론이다. 당연히 그래야 한다. 그러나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성서가 번역되었던 제임스 1세왕 시대에는 생각한다 라는 단어가 흔히 걱정한다 라는 의미로 쓰이곤 했다는 것이다. 따라서 성서의 현대식 버전은 예수의 이 말씀을 더욱 정확하게 옮기고 있다. 내일을 걱정하지 마라. 걱정은 여백의 시간을 비집고 나타난다. 걱정할 시간이 없다. 2차 세계대전이 한창일 무렵 윈스턴 처칠이 하루 18시간을 일하며 했던 말이다. 엄청난 책임감으로 인해 걱정이 많지 않느냐라는 누구의 질문에 그는 이렇게 대꾸했다. 너무 바빠서 걱정할 시간이 없습니다. 바쁘게 사는 것만으로도 걱정을 몰아낼 수 있는 것은 왜일까? 심리학자들이 밝혀낸 기본적인 법칙에서 그 이유를 찾을 수 있다. 즉, 아무리 똑똑한 사람도 한 번에 한 가지 이상 생각하지 못한다는 것이다. 지금 당장 의자에 몸을 기대고 앉은 뒤 두 눈을 감고 자유의 여신상과 내일 아침에 할 일을 동시에 생각해보라. 두 가지 생각을 번갈아 할 수는 있지만 동시에 둘 다 생각할 수는 없었을 것이다. 감정의 영역도 마찬가지다. 흥미진진하게 느껴지는 어떤 일을 활기차게 열정적으로 하면서 동시에 걱정에 시달리는 것은 불가능하다. 한 가지 감정이 다른 감정을 몰아내기 때문이다. 이 단순한 발견으로 전쟁 시기 군의관들은 기적을 행할 수 있었다.
전쟁의 경험으로 인해 큰 충격을 받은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환자가 오면 군의관들은 계속 분주하게 움직여라라는 처방을 내렸다. 그것은 깨어있는 시간 동안 계속해서 바쁘게 지내도록 하라는 처방이었다. 눈 뜨는 순간부터 계속해서 낚시나 사냥, 야구, 골프, 사진 촬영, 조경 댄스 같은 야외 활동을 하며 하루를 보내게 함으로써 끔찍한 전쟁의 기억을 곱씹을 틈을 아예 주지 않는 것이다. 내 의지와 상관없는 일이라면 신경 꺼라. 전국에 체인점이 있는 백화점 페니스토어의 창립자 페니는 이렇게 말했다. 제가 가진 돈을 깡그리 잃는다 해도 걱정하지 않습니다. 걱정해봐야 아무 소용없다는 걸 알기 때문이죠. 저는 항상 최선을 다할 뿐이고 결과는 신에 맡깁니다. 미국의 자동차 회사 포드의 창설자인 헨리 포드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다. 어찌할 수 없는 일이 생기면 알아서 흘러가도록 놔둡니다. 미국의 자동차 회사인 크라이슬러 회장 KT 켈리에게 걱정과 멀어지는 비결을 묻자 그는 이렇게 대답했다. 힘든 상황에 부딪혀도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으면 그 일을 합니다. 만약 할 수 있는 일이 없다면 그냥 그 일을 잊어버려요. 저는 미래를 걱정하지 않습니다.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그 누구도 모를 일이기 때문입니다. 미래는 아주 많은 요인으로 인해 바뀔 수 있어요. 그 요인이 무엇인지 알 수 있는 사람도 이해할 수 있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니 왜 걱정하겠습니까? 바꿀 수 있는 것과 바꿀 수 없는 것을 분별하는 지혜. 이 기도문은 뉴욕 브로드웨이 120번가에 있는 유니언 신학대학 교수인 칼 폴라인홀드 니부어 박사가 썼다. 주여, 우리에게 우리가 바꿀 수 없는 것을 평온하게 받아들이는 은혜와 바꿔야 할 것을 바꿀 수 있는 용기, 그리고 이 둘을 분별하는 지혜를 허락하소서. 이 문장을 욕실 거울에 붙여놓고 세수할 때마다 보면 마음속 걱정도 함께 씻어낼 수 있을 것이다. 행복은 밖에 있지 않다. 뉴욕에 사는 증권중개인인 윌리엄 스타인하트의 편지를 한번 보자.
저는 결혼한 지 18년이 넘었습니다. 그동안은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할 때까지 아내에게 미소를 짓거나 말을 건네는 일 없이 살았습니다. 지독히도 무뚝뚝한 남자였지요. 그러다가 미소와 관련된 경험을 해보라는 선생님의 이야기를 듣고 딱 일주일만 시도해 보기로 했습니다. 어느 날 아침 머리를 빗으면서 거울에 비친 뚱한 모습에 저 자신을 향해 혼자 말을 했습니다. 빌, 오늘부터 그 심술궂은 표정은 지워버리자고. 이제부터는 웃고 살 거야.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 말이야. 그리고 아침 식사 자리에 앉으며 아내에게 잘 잤어 여보 라고 미소 띤 인사를 건넸어요. 강연에서 당신은 아내가 놀랄지도 모른다고 미리 경고했었죠. 하지만 아내의 반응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당황해 했을 뿐 아니라 심지어는 충격을 받은 것 같더라고요. 저는 아내에게 앞으로도 매일 이렇게 하겠다고 말했고 그 약속을 지켰습니다. 그렇게 제가 태도를 바꾼 지 2달 만에 우리 가족은 이전보다 훨씬 화목해졌습니다. 지난 2달간 느낀 행복이 지난 1년간 느꼈던 행복의 총합보다 더 큰 것 같아요. 사무실에 출근할 때는 아파트 경비원에게도 좋은 아침입니다 라며 아침 인사를 하고 웃어 보입니다. 지하철 매표원에게 거스름돈을 부탁할 때도 미소를 짓고 주식거래소에서는 최근 들어 한 번도 웃어 보이지 않는 사람들에게 미소를 건넵니다. 그러다 보니 제가 미소를 보이면 사람들도 제게 미소로 화답해 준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요즘은 불만이나 애로사항을 가지고 찾아온 사람들에게도 쾌활한 태도로 대합니다. 그들의 말에 미소 지으며 귀 기울이니 문제 해결하기가 훨씬 쉬워지더군요. 미소가 날마다 돈을 벌어다 주고 있다니까요. 당신도 웃으면서 살고 싶지 않는가? 어떻게 해야 할까? 첫째, 억지로라도 미소를 지어보라. 둘째, 혼자일 때면 휘파람을 불거나 콧노래를 흥얼거리도록 하라. 이미 행복한 사람처럼 행동하면 정말 행복해질 것이다. 자신을 치유하는 방법. 마음에 와닿은 글들을 모아둘 공책이나 스크랩북을 마련하라. 거기에 당신의 마음을 움직였거나 기운을 북돋워주는 시, 짤막한 기도문 또는 인용구 등을 적어두라. 그러면 비가 내리는 오후 기분이 가라앉을 때 그 안에서 우울함을 없애줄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보스턴의 진료소를 찾는 환자 중에는 수년간 자신만의 공책을 만들어 온 사람이 많은데 그들은 그 공책이 자신의 정신적인 활력소라고 말한다. 사소한 일로 당신을 불행하게 만들지 말라. 영국의 정치가 벤저민 디즈레일리는 말했다. 사소한 일에 신경 쓰기에는 인생이 너무 짧다. 이 말과 관련해 프랑스의 소설가이자 평론가인 앙드레 모로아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이 말은 내가 숱한 고통스러운 경험들을 극복하는 데 도움을 주었다. 우리는 종종 무시하고 잊어버려야 할 사소한 일들로 마음을 어지럽히곤 한다. 이 땅에서 겨우 몇십 년밖에 살지 못하면서 곧 잊어버릴 작은 불만들을 생각하다 다시 얻을 수 없는 소중한 시간을 허비해버린다. 그래선 안 된다. 이제부터는 가치 있는 행동과 감정, 원대한 생각, 진실한 애정과 오래가는 일 등에 인생을 바쳐야 한다. 사소한 일에 신경 쓰기에 우리의 인생이 너무 짧기 때문이다. 지금 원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나는 내가 겪는 문제에 관해 다른 사람을 탓하곤 했다. 그러나 나이를 먹고 조금 더 현명해지고 난 뒤 내게 닥친 불행의 원인은 대부분 나 자신에게 있음을 알게 되었다. 많은 사람이 나이가 들면서 이러한 사실을 깨닫는다. 센트 헬레나 섬에서 나폴레옹은 말했다. 내가 몰락한 것은 다름 아닌 나 자신 때문이었다. 나는 나의 가장 큰 적이었으며 내 비참한 운명의 원인이었다. 생각이 운명을 만든다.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당신이 아니다. 당신의 생각이 바로 당신이다. 몇 해 전 어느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다음과 같은 질문을 받았다. 지금까지 인생에서 배운 것 중 가장 큰 교훈은 무엇입니까? 답은 간단했다. 누군가 내게 다시 똑같은 질문을 한대도 나는 단연 생각의 중요성을 꼽을 것이다. 당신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 수 있다면 나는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을 것이다. 생각이 사람을 만든다. 마음가짐은 우리의 운명을 결정짓는 미지의 요인이다. 에머슨은 말했다. 온종일 생각하는 것, 그것이 바로 그 사람이다.
나는 우리가 해결해야 할 가장 큰 문제이자 실상 우리가 해결해야 할 거의 유일한 문제는 올바른 생각을 선택하는 일임을 확신한다. 로마 제국을 통치했던 위대한 철학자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이것을 8단어로 요약했다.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인생을 만든다. 사막은 변하지 않았다. 그녀가 변했을 뿐. 그녀의 이름은 셀마 톰슨. 뉴욕시 모닝사이드 100번지에 살고 있다. 그녀는 나에게 자신의 경험을 들려주었다. 전쟁 때 남편은 캘리포니아 모하비 사막 근처의 육군훈련소에 배치되었습니다. 남편과 함께 지내기 위해 그곳으로 이사했지만 저는 그곳이 싫었어요. 정말 끔찍했죠. 그렇게 비참했던 적이 없었어요. 남편은 작전을 수행하기 위해 모하비 사막으로 출동했고 저는 작은 오두막에 혼자 남았어요. 선인장 그늘 아래서도 50도가 넘는 무더위는 정말 견디기 힘들었어요. 주위에는 멕시코인들이나 아메리카 원주민들 뿐이었는데 그들은 영어를 할 줄 몰랐기 때문에 대화 상대조차 없었죠. 끊임없이 불어대는 모래바람 때문에 먹는 음식이고 숨쉬는 공기 할 것 없이 모래투성이었어요. 부모님께 이제 포기하고 집으로 돌아가겠다고 편지를 썼습니다. 정말 더는 못 견디겠다고 했어요. 차라리 감옥에 가는 편이 낫겠다고. 그러자 아버지는 단 두 줄만 적어 답장을 보내셨습니다. 두 사람이 감옥 창살 밖을 내다보았다. 한 사람은 땅의 진흙땅을 보았고 다른 한 사람은 하늘의 별을 보았다. 저는 이 두 줄을 읽고 또 읽었습니다. 자신이 부끄러웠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현재 상황에서 좋은 면을 찾아내자고 다짐했습니다. 하늘의 별을 보기로 한 거죠. 저는 우선 원주민들과 친해졌습니다. 친구가 되자 그들의 반응은 놀라웠습니다. 그들이 만든 직물과 도자기에 관심을 보였더니 관광객들에게는 팔기를 거절했던 그들이 가장 아끼는 것을 제게 선물로 주었습니다. 저는 매혹적인 형태의 선인장과 유카, 조수아 트리를 연구했습니다. 사막의 낙조를 관찰하고 모래 속에서 수만 년 전 그곳이 사막이 아니라 해저였다는 걸 증명하는 조개 껍질을 수집하러 다녔습니다. 대체 무엇이 저를 이토록 놀랍게 변화시켰을까요? 모하비 사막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곳 사람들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변했을 뿐이지요. 마음의 태도를 바꾼 거예요. 그렇게 저는 비참했던 경험을 제 인생에서 가장 흥미진진한 모험으로 바꾸었어요. 데일 카네기의 글귀 하나하나가 저에게 많은 힐링을 주었습니다. 감사합니다.